안녕하세요. 백투백 프로젝트의 백주엽입니다. 오늘의 점수의 마지막 편입니다. 제가 이 콘텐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왜냐하면 이 콘텐츠가 정말 인기도 없고 정말 재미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계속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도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하면 제가 하루에 다섯 개의 영상을 올리는데 이 다섯 개의 영상 중에 두 개의 장기 콘텐츠가 있다는 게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몰라요. 뭔가를 제가 기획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주제가 있다는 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겸 오늘의 점수라고 제가 이름을 붙이고 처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쉽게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의 점수 이 콘텐츠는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사라집니다. 그러나 백투백 프로젝트가 끝나더라도 저는 유튜브를 계속할 생각이고 오늘의 점수를 대신할 만한 다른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콘텐츠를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. 다들 지금까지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신다고 정말 고생하셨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마지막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! 오늘의 점수는 십 점입니다. 왜냐하면 오늘 저를 보기 위해서 정관에서 온 친구도 있었고 또 저녁에 만난 선배 후배는 제가 서울에 떠, 서울에 간다고 막 아쉬워하면서 막 아, 이렇게 아쉬워하기보다는 또 웃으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게 좋은 기억 남길 수 있게 마지막까지 좋게 추억을 남겨주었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하루였고 또 사람들에게 감사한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십 점이고요. 그럼 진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마지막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. 잘 자요.